이제 사도행전 19장의 말씀이죠. 19장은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의 핵심 부분입니다. 바울이 3년 동안 머물렀던 에베소 사역에 관한 말씀인데요. 본문은 소위 에베소의 오순절 사건이라 일컬을 수 있는 바울을 통한 에베소에서의 성령 강림 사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되돌아갈 때, 귀환할 때 배가 잠시 에베소에 머물렀어요. 그 틈을 이용해서 잠깐 에베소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렀던 시간은 너무나 짧았어요. 그래서 복음에 대한 어떠한 결실도 맺지 못하고 바로 떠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나가고 없는 사이에 아볼로가 이곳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바울이 다시 이곳을 방문하기 전에 에베소를 떠나게 됩니다. 아볼로의 사역엔 나름의 결실이 맺어졌어요. 바울이 에베소에 도착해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는데 7절을 보니까 그 사람들이 12사람쯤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바로 이 아볼로의 결실이 12사람쯤, 최소한 이 정도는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여길 수가 있더라는 거죠. 바울은 에베소에 다시 이르게 되는데 반가울 만한 이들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곳에 제자로 불리는 사람들이 존재하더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제자들은 요한의 세례만 알 뿐 성령 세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들은 적이 없는 거예요. 이에 바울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보다 자세히 가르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하였는데 그때 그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에베소의 성령 강림 사건은 구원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사건이 됩니다. 구원은 인간이 만든 의식이나 교리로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에 근거한 온전한 믿음이 그 안에 먼저 있어야 하고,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하나로 연합시켜주는 성령의 세례로서만 가능하더라는 것입니다. 올바른 믿음과 성령의 역사, 이것이 합해졌을 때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더라는 거지요.
에베소에 존재하는 12쯤 되는 제자들은 참 제자라고 할 수는 없었어요. 반쪽짜리 제자였습니다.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반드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조건이 무엇이냐? 성령의 임재 체험이요. 성령 충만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에베소에 있는 그 어떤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바울이 그들을 볼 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는 하지만 그런데 좀 뭔가 부족해 보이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바울이 이들을 볼 때 그런 점이, 부족한 점이 보이는 거예요. 이들이 예수에 대해 알기는 알고 있는데 무언가 불완전해 보이고 저들의 삶을 보니까 아무런 힘이나 능력이 나타나지를 않는 거예요. 이에 바울은 저들의 상태를 진단합니다. 진단 핵심 질문이 무엇이냐? 성령 임재에 대한 체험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었습니다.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은 바울의 예상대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한 적이 없었습니다. 성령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조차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성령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요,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삶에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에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지요. 예수님을 따랐던 12 제자들을 보세요. 주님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믿음도 있었어요. 3년 동안 주님과 함께 살면서 주님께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었어요. 아이, 얼마나 영광스러울까요? 참 이게 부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나타난 이적들을 다 보고 체험을 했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다 보았어요. 그럼 나가서 전해야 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부활하고 승천하시면서 너네 바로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 이 소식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예수를 믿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것부터 말씀을 하셨어요.
아무리 예수님의 직속 제자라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성령의 임재를 체험해야만 하더라는 거예요. 성령 체험이 없으면 우리는 나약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성령 체험 이전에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죽음이 두려워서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성령 체험이 없으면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우리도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바른 복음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성령 체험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처럼 성령 강림을 체험하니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능력과 이적을 행하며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지 그리스도에 대해 알고 믿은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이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에게 물었던 이 사도 바울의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리하여 간절한 기도와 사모함으로 성령의 임재를 구하시고 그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약한 삶에 새로운 생명과 능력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는 자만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헌금 봉투를 사려고 목포에 다녀오면서요, 차 안에서 내내 다른 교회 예배 실황을 들었습니다. 이 교회는 이번 송구영신 예배 어떤 식으로 예배 드렸지? 다른 교회는 어떻게 드렸지? 그럼 우리 교회는 내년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고민하면서 각 교회의 송구영신 예배 실황을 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다른 교회 찬양팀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목회 마인드가 어떻게 사역에 적용되고 있는지 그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그 힌트를 얻으려고 하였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 가운데에 만나교회 목사님의 설교 중 들었던 그 예화가 생각이 났어요. 그 예화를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국의 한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일에 사임하겠다는 광고를 해버리는 거예요. 이걸 성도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혀 예고도 없이 갑작스런 사임 발표인 거예요. 그래서 사임하는 이유를 보니까 내가 목사로 여러분에게 설교를 해왔는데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기독교가 하나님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모든 설교가 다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장로님들이 예배 후 모든 교인들을 모았습니다. 모두가 생각하기를 이제 목사님이 사임을 하시니까 퇴직금이 어떻게 되고 다음 목사님 청빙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장로님이 회의석상에서 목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목사님, 기독교는 진리가 아니라는 결정을 내리시기까지 몹시 힘들었을 줄 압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독교가 진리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너무 분명하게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목사님이 계속 우리 교회에 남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대신에 매주 우리에게 기독교에 대한 목사님의 의욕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목사님과 논쟁할 수 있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목사님에게 진리를 찾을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계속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목사님이 못 믿는 거를 매주 설교해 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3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설교를 하다가 이 목사님은 눈물을 글썽이고 있는 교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이 목사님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난 다시 믿음을 찾았습니다. 지금까지 복음을 믿고 신뢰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믿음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기다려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이 만나교회 목사님이 어느 책에 있는 내용을 예화로 소개한 것인데요. 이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목사는 침체에 빠져 있었고 피곤에 지쳐 있었고 혼란과 의심의 모래 속에 휩싸여 있었고, 성도들은 이 목사가 침체에 빠진 것을 알았고 침체에 벗어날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힘을 모아주었다. 이 평범한 사람들로 구성된 비범한 교회라는 진리와 씨름해야 할 목사의 필요를 이해했다. 진리에 대해 이해하는 대신 그들은 진리를 믿었다. 또한 기다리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들이 감수해야 했던 후퇴에 대해서도 조바심을 내지 않았다. 의심에 빠졌던 목사가 마침내 믿음을 찾았을 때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외쳤다. 예수님께서는 내내 이 성도들 속에 숨어 계셨습니다. 절망에 빠진 모든 것을 포기한 목사를 포기하지 않았던 성도들의 마음 속에 누가 살아 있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성도들 가운데 살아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그렇게 외쳤지만 돌아오지를 않는 우리를, 이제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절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고난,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께 매맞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할 수 있어요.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고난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범죄함으로 인해 고난당하고 절망 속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절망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심을 믿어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예와 같이 때로는 우리가 형식적인 신앙으로요, 겨우겨우 신앙생활을 연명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 받지 않아도, 믿음이 없어도 성도로 살 수가 있고 사역마저 감당할 수가 있어요. 앞에서 이렇게 설교한다고, 또 앞에서 이렇게 찬양 인도한다고 그 일을 믿음으로 성령으로 다 감당하는 줄 아십니까? 아니더라고요. 때로는 의무감으로 기계적으로 아무런 감흥 없이 이 사역들을 감당해낼 때가 있어요. 구원의 확신으로 하지 않는 설교, 감사와 기쁨이 없는 찬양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참 희한하지요. 내가 감흥이 없고 내가 확신이 없는데 성도님들은 은혜를 받더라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찬양을 하고 있는데 성도님 중에 두 손을 높이 들고 눈물 흘리며 찬양하는 분이 계시더라는 거예요. 아무 감흥이 없는데 나는 그냥 너무나 건조해 있는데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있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성령의 충만함 없이도, 구원의 확신 없이도, 믿음 없이도 사역이 감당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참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진정성이 없는데도 예배가 돼요. 기도가 돼요. 찬양이 되고 사역이 돼요. 믿음 없는데도, 성령의 임재가 없는데도 교회가 몇십 년, 몇백 년 존재하더라는 겁니다. 알맹이 없이 껍데기만으로도 연명해 나가고 존재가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알맹이 없이 껍데기만으로 되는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믿음 없이 셀을 인도하고, 믿음 없이 셀 모임에 참석을 하고, 성령 충만 없이 찬양대를 서고, 성령의 체험과 감격 없이 성가대를 서고 있지 않아요? 혹 성령 체험 없이 집사, 안수집사, 권사, 장로의 자리까지 이미 이르지는 않았습니까? 그래도 맡겨진 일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겨진 일이 감당이 된다는 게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무너지지 않고 유지되는 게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기적이에요. 왜 이 기적이 우리에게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너무나 한참 부족한데, 하나님의 이 오래 참으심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여러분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쪽짜리 믿음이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체험하지 않고 큰 일을 맡아 하려는 욕심이나 부족함이 나에게 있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부족한 모습으로 살아온 지난 날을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본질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만든 의식이나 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에 근거한 이 온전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하나로 연합시켜주는 성령의 세례, 이것을 위해 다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알맹이 없이 껍데기로 살아왔기에 쉽게 지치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알긴 아는데 체험 없이 제자로 살아왔던 본문의 어떤 제자들처럼 부족한 모습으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에 대해 갈급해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온전하게 채워주고 여러분이 감당하고 있는 사역을 능력으로 감당하게 해주는 그 성령을 목마름으로 애타게 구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저는 부족한 종이지만 말씀을 의지하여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을 받으십시오. 남에게 이끌려 때가 되니까 세례를 받았고, 때가 되니까 집사가 되었고, 때가 되니까 직분을 받았고 사역을 맡았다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귀 기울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하노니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여러분 성령 받으십시오. 성령의 능력으로 받은 직분 감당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맡은 사역 감당하십시오. 이 순간을 위해 하나님은 지금껏 기다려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이 교회가 유지되도록 매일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오셨습니다. 성령을 아는 성도, 성령을 체험한 성도, 성령 충만한 성도 되심으로 다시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다시 심령의 불과 같은 이 부흥을 받아 살아가고 사역하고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